버터.
황금 고양이 버터의 귀여움을 기념하기로 했습니다.
아구. 다녀올게요.
어떻게? 이렇게 길하다는 골드캣의 기운을 받기 위해 숫자와 곡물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화려하게 입장하는 선수.
출공 입장.
신중한 발걸음으로 인간들의 애를 태웁니다. 그리고 우리 캣쪽이는 번호 점지 빼고 다 하는데 괜히 문 킁킁거리기, 의자에도 한번 올라가주고 스크래처 위에서 그루밍도 한번 해주고
아이고.
커튼 사이로 바깥 구경도 좀 하더니 드디어
첫 번호 19.
24, 41, 8, 21, 17, 42.
이후에도 번호 뷔페에서 포식하심. 인생 역전을 위한 속세의 꿈을 안고 신중하게 황금 고양이가 점지해준 번호를 선택해봅니다. 금은 보화는 다음 생에.